104.5리터 들이 수조의 바닥에 구멍이 나서 2분의 1.2리터의 물이 샌다고 합니다. 비어있는 이 수조에 6분 동안 15.6리터의 물이 나오는 수도꼭지 가와 3분 12초 동안 11.2리터의 물이 나오는 수도꼭지 나를 동시에 틀어서 물을 가득 받으려고 합니다. 몇 분이 걸리겠습니까? 그러면 2분의 1.2리터의 물이 새니까 1분에 0.6리터의 물이 샌다. 가 수도꼭지로 1분 동안 받을 수 있는 물의 양은 15.6을 6으로 나누어 6, 2, 12, 6, 6에 36, 몫의 소수점. 가로 1분 동안 받을 수 있는 물의 양은 2.6리터예요. 그러면 나로 1분 동안 받을 수 있는 물의 양은요. 3분 12초는 3과 60분의 12분으로 3.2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1.2를 3.2로 나눠주는 거죠. 3, 96. 자, 그러면 이때 여기 6이 되고 1이 되고 몫의 소수점 0. 그럼 5가 되겠네요. 따라서 1분 동안 3.5리터의 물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얘네들을 동시에 틀었어요. 동시에. 그러면 동시에 1분 동안 받을 수 있는 물의 양은 2.6에 3.5를 더한 값에서 새나가는 양이 있죠. 0.6만큼을 빼주면 돼요. 따라서 1분에 5.5리터의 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빈 통에다가 담는 거예요. 빈 통의 들이가 104.5리터. 그럼 이걸 1분 동안에 받을 수 있는 물의 양 5.5로 나눠서 몇 분이 걸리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소수점 이동을 하고 1, 55, 9가 되고요. 4가 되고 5. 그럼 9, 5, 9, 45, 5, 9, 45 나누어 떨어지네요. 따라서 이때 몇 분이 걸리겠습니까? 19분이 걸린다. 답해주세요.